영계 메시지 이상헌 선생. 여호수아, 하나님의 섭리에 용사가 되고 싶다. 영계 기독교 지도자의 세미나 소감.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차원의 원리 강해 중에서 여호수아 마음을 가장 감동케 한 부분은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중심인물을 수없이 보내셨다는 점이다. 이러한 중심인물을 보냈지만 시대 시대마다 대부분의 인간들이 그들을 핍박하고 박해하고 심지어 죽여버렸다는 역사적 사실을 생각해보니 인간의 무지가 안타깝기 그지없었다. 여호수아도 그런 사람들 중 한 사람이 아닌가 하고 회상하여 보았다. 이후에는 그런 사람들이 두 번 다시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다. 여호수아는 주어진 환경과 처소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수많은 인류는 하나님의 섭리 앞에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고 생각해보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오늘까지 흘러온 인류 역사라고 생각하니 인류 역사 앞에 너무도 엄청난 범죄자들이 수없이 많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이제 인류 앞에 참부모님으로 오신 재림주님, 문선명 선생님, 모든 섭리적 인물들을 용서해 주시고 잘못된 역사를 바로 잡아 주소서. 이러한 진리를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무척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한 시대적 인물로 태어났던 것이 한없이 억울합니다. 성약시대의 환경은 아닐지라도, 그리고 하나님의 새로운 섭리를 이루어 나가는데 선구자는 아닐지라도 그러한 심정을 갖고 성약시대의 용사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일 년 구월 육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